아, 세븐틴을 찾아라. 형들! 망토 쓰느라 답답하지?
한창 찾으겠네. 이거는 뭐 쿱스?
네. 누가 봐도 너다, 야.
여기네. 딱 봐도 우리 멤버.
어?
신발.
어.
너무 오래 걸리네 얘.
명호?
어.
너 난지 어떻게 알았어?
나 딱 너 알아.
왜 어떻게 알아?
그냥 너 알아.
아, 어떻게 알아? 그럼 안 되는데.
나는 너를 잘 알아.
뭐야, 어떻게 알아? 나 앞에 안 보이는데 너 나 어떻게 알아?
나는 나 호시잖아.
너 누구야?
맞아.
어떻게 알았어?
신발만 봐도 알아.
야, 빨리 골라라, 빨리!
얘가 딱 봐도 조슈아. 응? 아니야. 그래도 뭐야? 이게 이 춤송 자체가 약간 승관 같은.
제 승관이야, 제 승관이야. 제 승관이, 제 승관이.
그치, 승관 맞지. 승관 맞아.
야, 티 난다. 도겸이지 이거. 아닌가? 도겸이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와, 진짜 도겸이 같았어 방금.
아니야.
신발 보면 알아, 신발 보면.
그래, 신발 보면 알아.
안녕하세요.
그냥 도겸인데? 맞아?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맞아?
아니.
아니에요?
응.
누구시요?
저도 출연자.
어?
저도 출연자.
죄송합니다.
도겸 맞아요?
어?
도겸 맞아요.
너 걸음 바로 알아.
야, 너 걸렸냐?
너 신발 바꿨잖아.
응.
근데 걸음 딱 봐도 너야. 내가 너 잘 알지.
너 걸렸어?
나 안 걸렸지.
아, 그래, 오케이.
어, 후라이 같지 않냐 혹시 저거? 고개 숙이고 있는 거?
어?
저 고개 숙이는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아, 가봐, 가봐. 아니야, 이거 조슈아 아니야, 이거. 아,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느낌이.
삼도가 좋은데 약간 야, 처음 뵈는 분일 수도 있는데.
느낌이. 아, 실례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잘했다.
누구야?
잘했어, 맞아. 슈아 형이야.
슈아 형이야?
어.
미쳤다.
왜?
쩐다, 쩐다.
잘했어. 와, 어떡해, 어떡해. 진짜 잘했다.
잠깐만, 잠깐만.
진짜 바보다, 쟤.
쟤 또 오는데?
똑같은 사람이 똑같아, 참. 진짜 관심 없어도 이렇게 모를 수가 있어?
아, 도겸이 형 맞아.
진짜 대박이다.
여기 서주시면 되고. 어? 아니, 아니야.
늦었어.
바보네, 바보야, 진짜.
늦었어.
원우 형.
아니요.
보고 싶었어.
그러니까 나도.
자주 보자.
야, 진짜 한 명도 못 찾는 거 아니야?
디노야, 너 왜 이렇게 못해?
어? 아니, 이걸 어떻게 찾아?
아니, 멤버들 딱 보면
<laughs> 이거 호시 형 맞아.
야, 버논이가 진짜.
신발만 안 보여주면 이따가 제가 잘 숨을 수 있을.
디에잇 찾겠습니다. 디에잇.
시민아.
어? 어? 맞아, 형 목 만져봐, 목. 오. 자, 마치 된 것 같았어 너.
해봐, 해봐, 해봐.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너랑 나란히 손잡고 싶지만 I don't know what to do, what to do.
<laughs> 느낌 있어.
안 추네. 맞는 것 같아.
진짜 왜냐 안 추는 게 맞거든 원래?
어. 맞아, 맞아, 맞아. 명호 형!
안녕하세요. 아유, 아, 예.
디노야.
어디 있었냐? 거기 있었어? 거기 있었어?
너랑 나란히 손잡고 싶지 마. Don't know what to do, what to do.
아, 너무 답답하다. 와.
1라운드 끝?
도겸이 형부터 가봅시다.
도겸이 진짜 쉽지.
도겸이 형.
너무 쉽다. 딱 봐도 보인다.
그 괜찮아 여러분 챌린지 아시죠? 그냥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괜찮아 이거 한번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괜찮아. 어? 아, 잠깐만요.
와, 미쳤다. 와. 와, 미쳤다. 와, 라인 진짜 죽인다.
위에서 다시 한번 시켜봐봐.
위에서 다시 한번. 와, 대박.
눈에 띄게 잘하는 친구 한 명 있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괜찮아.
띵띵띵띵띵.
띵띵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알았어.
아, 우리 알아서 보이는 건가?
와.
보세요, 보세요.
와, 진짜로?
한 번, 우리도 한번 같이 보면 안 될까? 한 번만?
어떤 걸?
괜찮아?
괜찮아, 5,
그래. 6, 7. 괜찮아. 닝닝닝닝.
이분이라고? 이분을 도겸이가 뽑은 거야, 지금 너? 도겸이 좀 더 뚱이 같아. 도겸이 좀 더
잘 봐봐, 이게 우리 내가 다 봤어, 지금.
이분 한번 오시죠. 여기로 와주시고.
이렇게 두 분만 한번 봐봐.
네, 두 분만 한번 보여주세요. 마주보면서 5, 6, 7. 괜찮아. 닝닝닝닝닝 닝닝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자, 일단 여기서 킵. 그 다음에 디에잇 형이죠. 디에잇 번호 남은 거잖아요. 그러면은 어? 이분인가? 아까 내가 잘못 어? 일어나 볼까요? 오시죠.
버논이 같은데, 얘가. 이분이 버논이 같은데.
버논 느낌 있다, 근데.
버논 느낌. 오, 걷는 게 버논이야.
오, 걷는 게 버논이야. 버논이었다.
걷는 게 버논이야.
걷는 게 버논이었어.
그래? 어, 맞네. 버논 형이네. 골드키야, 골드키. 머리가 골드키야. 오케이, 디에잇 형. 오, 얻어 걸렸어. 아주 좋아.
와, 그 걸음걸이가 잠깐이 버논이야. 와.
명호 형이.
중국말을 못 알고.
아,
제가 중국어 못하잖아.
야, 맞네, 니네 못하지.
我想你. 어, 아니니. 아, 잠깐만. 아, 진짜 못 찾겠다, 디에잇 형. 어?
와, 아니.
이분들 할게요.
고! 오케이.
끝났던 게 아닌가?
야! 도겸이 형! 원우 형! 안녕하세요. <laughs> 어, 승환이 형! 진성 오빠!
그리고?
얘가 대박이다, 진짜. 너 깜짝 놀란다, 진짜.
왜?
어, 버논 아니야?
우와! 뭐야? 버논 형이 아니라! 버논 형이 아니라 디에잇 형이었어?
버논이라고 뽑은 친구가 명호였어.
아니, 그러면은 두 분 빼고 맞춘 거야, 두 명.
야, 걸음걸이가 버논이다라고 했던 게 명호였어.
버논이 같은데, 얘가. 이분이 버논이 같은데.
버논 느낌 있다, 근데.
버논 느낌. 오, 걷는 게 버논이야.
오, 걷는 게 버논이야. 버논이었다.
어, 맞네, 버논 형이네.
나도 버논인 줄 알고 봤는데 명호
그리고 처음에 이거도 나야.
아, 그래? 내가 버렸던 거야?
이거 나야.
5, 6, 7 괜찮아. 닝닝닝닝.
이분이라고? 이분을 두 개나 뽑은 거야 지금 너?
와.
아니야, 버논아 벗지 마봐. 나 찾아볼래.
버논이 어디?
버논이는 버논아.
버논이 형, 버논이 어디 있어?
아, 죄송합니다.
이게 형 그렇게 어렵다니까?
진짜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못 찾아, 못 찾아.
기다려봐.
버논아. 와, 나 바로 찾았어.
대박이다, 형. 잘 샀네.
대박이다. 나 위에서도 안 쳐다봤어. 나 그냥 이렇게 가다가 버논아.
역시. 야, 잘 숨었어. 수고했습니다.
나는 너를 잘 알아.